사드 문제가
팩했고
그래서 하나님이 해결된 것처럼
샬롬. 성부 성자 어디 계셔? 성부 성자가 저 하늘에 계셔요. 하늘에 있어요.
논란을 이렇게 많이 나와요.
성부 성자, 성령, 우리는 성령이거든.
근데 그 이후를 보면은 그럼 우리가 여전히 중국 측에다가
성령, 성삼위일체 하나님 주권자 함께 우리가 음, 샬롬
경제 제재를 해제해달라고 요구를 해야 되는데 반대로 중국이 사드 문제 처리하라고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아무 말도 못하는
할렐루야 아멘 샬롬 할렐루야 아멘 에브리바디 아멘. 듣든지 못 듣든지 우리가 아멘 할렐루야 샬롬 Thanks I love you God God blessing 하고 가면 되는 거예요.
지난 정부 말에 중국에 대해서 눈치 보고 얘기하는 북중외교가 나왔는데 저희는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음, 뭐 살아계신 하나님이니까 살아계신 진짜 살아계시거든.
저희는 지난 이 년 동안 한동안을 과거한 아니면 미국과 중국
그러면 다 우리가 커뮤니케이션이 돼요. 소통. 좀 그래서 천지, 인, 영혼, 과거, 현재, 미래가 지금
그거에 따른 그 지난 정부의 대중국에 대한 관심 차원에서 문제를 요구에 따라서 저희가 상호 존중하는
하나가 되었어요. 하나. Excuse me. Sorry. 하나. One.
정책을 추진해왔다.
One day.
이 세 가지
하루살이다, 하루살이 우리. 아유, 하루아침이요.
합의를 또 제기했고 상당히 여러 가지 실질적인 성과들을 좀 많이
그냥 뭐가 다 그렇잖아요. 그걸 이제 우리가 공부가 끝났어요.
알겠습니다. 뭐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상으로
공부를 했어. 아유, 고시에 좀 주스 먹었더만 이중턱이 돼버렸네. 아유, 정말 이놈의 살 때문에 살과의 전쟁이야. 난 그래도 당도 높고 이런데 자꾸 아유, 주스 먹어요.
민주당이 요구했던 연금개혁안 처리는 이십이 대 국회로 넘어갈 걸로 보입니다.
달달한 것만 땡겨. 달, 최고 달달한 거, 달콤한 거.
수치 조정안이라도 먼저 하자는 민주당과 개혁
매콤, 달콤, 새콤. 짭짤은 아니야. 짭짤 짜은 거는 별로 안 땡기고 매콤, 새콤, 달콤.
마지막까지 협상을 했습니다만 이견을 좁히지 못했습니다. 최원희 기자입니다.
예, 스트레스 만땅이라. 스트레스 만땅이야.
김진표 국회의장이 연금개혁 논의를 위해 국회 원내대표단 한자리에 불렀습니다.
각종 자연, 어, 우리가 음, 예수님이 그래서 제자들이 마지막 때가 언제냐 그랬을 때 무화과 나무 잎을 봐라 그랬어.
여야는 공업수출과 소득세 체율을 이번 이십일 대 국회에서 우선 처리할지를 놓고 시간가량 협상을 벌였지만 접점을 찾지 못했습니다.
무화과 나무 잎. 하, 무화과 나무 잎을.
합의를 이뤄내서
그것이 뭔 뜻이요?
많이 아쉽습니다.
각종 기근, 지진. 지금도 기근이 우리가 좀 이 살찌고 아유, 기근 각 개인이지만은 또, 또 문제가 우리가 다 같이 보는 건 문제가 있잖아요.
그동안 논의를 진행해왔던 연금개혁 여야 간사들은 막판 진실공방까지 벌였습니다.
기근, 지진, 또 사고 났지, 비행기 사고 또 났지.
야당 간사인 김성주 의원은 보수개혁, 즉 수치 조정에 대해선 잠정 합의를 해놓고 왜 거부하느냐.
하, 우리가 좋은 마음을 자꾸 좋은 생각을 하고 좋은 마음을 하고 생각대로 되는 거예요. 생각대로 돼. 좋은 생각을 자꾸 하고 좋은 마음을 가지고 좋은 사람이 되고 자꾸 그 애쓰고 노력하고 정성을 들이고 해야 되는데 협력해서 선을 이루라고 그래요.
하고 마치고 싶습니다. 여당 간사인 김경준 의원은 언제까지 거대소 연금개혁을 포섭할 거냐고 따졌습니다. 다만 여당 내부에선 보수개혁이라도 먼저 갖자는 의견과 민주당의 주도권을 빼앗겠다는 가설이 동시에 나왔습니다.
근데 자꾸 우리가 딴 생각이 아주 그냥 머리가 아주 온갖 나쁜 나쁜 못된 생각이는 막 이런 막 들어오더니 그 누가 씨, 씨를 뿌리는 거야. 마귀 씨가 뿌려. 마귀 씨가 자꾸 씨를 뿌려. 하나님 씨도 뿌리는데 마귀 씨도 정말 열심히 뿌려요, 얘네들도. 그래서 그게 문제예요. 그 분별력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근데 그게 돼요. 그래서 말이야 그냥 그때그때 그냥 분노를 삼켜야 되는데 아유, 일 분 날부터 죄송합니다.
신경전도 민주당
회개합니다. 참회합니다. 아멘.
전원이 항의서
샬롬 땡스만 말라.
파면이
가디어 God bless. 자꾸 사랑하고 축복. 사랑 아무리 그래봐야 사랑해 사랑. 축복인 축복, 저주인 저주요. 자꾸 그런 게 스스로 스스로를 스스로 잘해야 되는데 이게, 이게 스스로가 첫날 만날 누구는 최선을 다해서 말이야 선업을 쌓고 복을 짓고 그러는데 누구는 아주 그거는 그냥 왕창실이 몽창실이 하루아침에 무너뜨리는 이 말 발언을 막 함부로 하고 이러니까 무엇이 되겠어. 될 일도 안 되는 거야. 아주 잡치는 거야. 초치는 거지. 아이고 네가 못 먹는 떡 나도 너, 너도 먹지 마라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아유, 어쨌든 간에 인간적으로 정말 인간적으로다가 양심적으로다가 우리가 좀 주님 함께라면은 그 그렇게 해서 노력하고 살아야 돼요.
양심과 소신에 따라
살아야 되는데 아휴, 이쁘고 곱고 못 내기도 힘들어.
김근태 의원이 찬성표를 던지겠다고 추가로 불출석 의원이
짜증이 나니까 어쨌든 음.